강 실장 좀 불러. 아, 아, 잠깐. 이 그 밑에서 일하는 대리 있지? 찾아봐.
네. 네.
이 셀즈뷰티 그 면세점에 입점할 때 말이야.
네, 제가 담당이었습니다.
보통 실무진에서 곧장 넘어갈 텐데 현기가 어떻게 개입이 됐지?
아, 저 그게 실장님이 제 신분증을 갖고 가서 어...
그래서 술술 다 불었어요.
그럼 일개 대리가 어떡합니까?
어디까지 불었는데요?
그래도 의리 있게 한가영 이름만 나오면 막 벌떡벌떡 일어난다고 안 했습니다.
참, 내가 언제 그랬다고.
오죽하면 아버지가 아들 뒷조사를 하겠습니까? 그래서 그 한가영 대리랑 진도는 좀 나갔어요?
우리 신대리는 응? 정보가 너무 늦어. 나랑 입사 동기 아니면 벌써 좌천됐습니다.
아버지한테 고자질 조금 했다고 지금 미워하시는 거예요? 제가 뭘 모르는데요.
오늘 저쪽 회사 에스엔에스에 다 나왔어요. 한가영 씨랑 나는 사돈입니다. 사돈.
헐, 그 얘기를 왜 인지하십니까?
어이 친구, 파업 위기는 잘 넘겼나?
그건 상관할 거 없고 너 나한테 할 말 있지 않아?
무슨 말? 어떤 종류를 원하나? I miss you?
야, 우리 공장에도 씨씨티비 있거든? 너랑 정환이 한 방씩 주고받더라? 뭐야? 대체 뭔 어설픈 짓을 했길래 친구 동생한테 얻어맞니?
그걸 왜 나한테 따지나? 버르장머리 없는 네 동생이 문제지.
말 안 할래?
난 말했다. 삼각관계라고.
끊어 이 자식아.